자, 그래서 오늘은요, 위기 속에서 더욱더 빛을 발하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가장 많은 대구, 경북, 경제적, 심리적 피해가 큰 상황인데요.
거의 한 그러니까 매출의 한 칠십 퍼센트는 줄었다 봐야 돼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가게 손님 일제로 많아요. 아, 세금은 그대로 다 나가지. 뭐 매출은 없지. 너무 힘들지 뭐.
완전히 뭐 제로라고 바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직원들도 다 내보내고 월세도 맞추기 힘들고 그렇습니다.
네, 정말 안타까운 소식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이웃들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 최근 따뜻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구의 한 식당인데요. 예상대로 손님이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음식을 잔뜩 하셨네요.
어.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손님이 없는데.
어, 도시락 만드셨어요?
그러게요.
네.
어머니 지금 뭐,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어르신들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십 인분 아파트에 배달 갈 거예요.
어르신들.
아니, 분명 다들 장사가 안 된다고 했는데 이 식당만의 특별한 비법이라도 있는 걸까요? 그 비법을 찾아 따라가 봤습니다. 자, 어디로 가는 걸까요? 대구의 한 아파트에 도착을 했는데요.
식사 왔습니다.
음, 띵동하면 사람이 나오셔야 되는데.
맛있게 드세요.
어, 어, 네.
아, 요즘에 저렇게 걸어 가시죠.
그런데 도시락만 걸어놓고 그냥 가버리시는 사장님, 돈 받으셔야죠.
도시락 배달은 하셨는데 돈은 안 받으세요?
아, 그 돈.
아, 저는 예, LH 주택공사에서 대신 거기에서 받습니다.
아.
그냥 걸어놓고 가시는 거예요?
예, 코로나 때문에 직접 못 드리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걸어놓고 갑니다.
예.
네, 맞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LH에서는 대구 경북 지역 복지기관들과 함께 영구 임대단지 독거노인들과 주변 식당을 연결해서 도시락을 제공하는 이른바 동네 식당 살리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일을 하시네요.
그쵸.
네.
홀몸 어르신들도 챙기고 동네 식당도 살리고 이웃사랑을 위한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죠.
야. 예, good idea입니다.
네, good good.
어머니 힘들지 않으세요?
코로나 때문에 일거리가 없는데 일거리가 있으니까 즐겁습니다.
<laughs>
최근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지역 무료 급식도 중단됐는데요. 몸이 불편한 홀몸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직접 음식을 만드는 일이 힘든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도시락을 배달해 주니까 참 감사하게 잘 먹고 잘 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이번에는 대구의 또 다른 아파트인데요. 이렇게 매일 아파트 단지 구석구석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집을 방문하는 이분 누구실까요?
할머니.
좋은 아침.
아유, 안녕하세요.
침대에 앉으셔야 되죠?
네, 바로 아파트 관리소장인데요. 무슨 일로 오신 걸까요?
엘에이치에서 코로나 때문에 홀로 계신 어르신들한테 마스크랑 손소독제를
아우, 저 귀한 걸.
야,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데.
나눠드리라고 왔어요.
그렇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마스크를 또 주셨는데 이렇게 감사하게.
예, 예. 저희가 요 예방 수칙도 있어요.
엘에이치는 아파트 관리소를 통해 홀몸 어르신들의 안부와 건강을 확인하는 돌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감염 우려로 외출이 어려운 점을 고려해 마스크와 손 소독제 등 위생용품도 전달하고 이렇게 안전수칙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이 기억해야 할 행동 수칙, 이렇게 해서 그 의료기관 방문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연세가 이제 많으시다 보니까 거동도 불편하시고 하셔서 저희가 이제 집안 청소나 수리도 해드리고 병원이나 약국 가실 때도 사실 모시고 갈 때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멀리 있는 자식보다 이웃 사촌이 좋다고 이렇게 잘해줘서 너무 감사하지.
또 착한 임대인 운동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전국 LH 영구임대 아파트는 육 개월간 임대료를 납부 유예해주고 있고요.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대구 경북 지역의 LH 공공임대 아파트는 삼 개월간 임대료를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 등 국민들과 고통 분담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대구의 또 다른 거리 역시 한산했습니다. 이곳 상황은 좀 어떨까요?
보다시피 손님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임대료 부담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힘들죠. 그런데 엘에이치에서 임대료를 오십 퍼센트 지원해 줘가지고 그냥 겨우겨우 그냥 버티고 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 매일 한숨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상공인들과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 삼월부터 전국 LH 임대상가를 대상으로 이 년간 임대 조건을 동결하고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상가의 경우 육 개월간 임대료를 이십오 퍼센트 감면해주고 있고요. 특히 피해가 큰 대구 경북 지역 소상공인에게는 육 개월간 임대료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엘에이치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민들 모두가 안심하고 행복할 수 있을 때까지 위기 극복에 적극 동참하여 공공기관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따뜻한 관심과 이웃사랑이 바로 위기의 순간마다 빛이 나는 대한민국의 저력이 아닐까요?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노력한다면 지금의 어려움도 더 빨리 이겨낼 수 있겠죠? 여러분, 힘내세요!
대구, 경북 화이팅!
대구 경북 화이팅!
코로나 이겨냅시다. 화이팅!